안 넣었어.
너.
아니, 잘못 닫았는데?
다시 해봐.
메인은 나야. <laughs> 애들아, 이렇게 다 쳐다보면 내가 부끄러울 줄 알았지? 부끄러워.
엄마 아빠한테. 내려가서
수아, 너도 찍었어 이거?
깼다가 깨냐고? 뭘 깨?
얘들아, 니네 그거 다 모을 거야.
선생님이랑 애기들인 것 같지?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가보실까요?
물개 여기 있는데? 누가 모르고 넣었나?
어! 누가 저기 했나봐.
기부다.
기부, 기부.
기부천사. 성시경. 미소천사.
잘 자요?
나나나나나.
뭐야? 쥐잖아.
Is it 쥐?
쥐 끼고.
아, 몰라, 쥐처럼 생겨서.
쥐. 쥐성이.
우리 진화론 안 믿죠?
토끼도 같이 똑같아.
아, 토끼도 같은 종이야?
같은 그건가 봐, 뛰는 게.
어머, 얘네도 캥거루래. Tree kangaroo. 나무 위 다니는.
아, 여기 위에 있다.
귀여워. 헉, 귀여워. 짱 귀여워, 그치? 처음 봐.
야, 얘들아, 얘들아, 코알라다, 코알라.
헐, 귀여워.
뭐야, 이거?
몰라, 뭐야.
아, 귀여워. 어, 거북이도 있다.
거북이다.
귀여워.
열심히 아이들은 치킨을 찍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대박이지?
우와. 와, 홀린 듯이 가봐.
저 <laughs> 컨셉일까? 실제일까?
오른쪽.
아니, 나 안 해도 돼. 안 하고 잘 먹어.
심지어 10불?
이거 10불 싫어요?
그거 치즈버거야 아니면 그냥 먹어요?
그냥 먹어.
Cheers.
<laughs>
규진 두.
티렉스 맞아.
돈 넣고
안 쓴 이거 티렉스밖에 없어.
엄청 뻑뻑해질 거야. 짜잔. 어때? 잘 나왔어?
나왔다.
헉, 완전 귀여워. 그치?
응, 응.
오케이. 그다음에
내가 너가
알 수 없다.
도적 아니야? 열심히 하라고. 복근 운동 지금까지 왜 했어?
안 했지. <laughs> 지금 해야지.
됐습니다. 억텐. 그냥 타다다다 찍어. 타다타다.
아, 내핵, 외핵 이런 거 들어봤어?
응.
경원아, 요게 지각이야, 지각.
쥐가.
저게 맨틀. 저거 예쁘대.
저거 나 이거 아는데.
나 아는 거. 경원아, 이거 봐.
우와, 신기하다.
마인크래프트 같지?
응.
어때? 너 눈높이 이런 거 잘하지?
응, 저 쌀을 같다.
나는 이거.
그냥 투명?
응, 응.
Looking at
Looking at one of the world's most
어.
찍으려고
Most, 일단 찍고. 그렇지.
찍어.
Most.
Most.
누가 봐도 한국 사람이죠. 검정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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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색. 그렇지.
아, 차가! <laughs> 너가 좋아하는 에어포스야.
아, 차가워. 나?
해리.
해리?
어.
아, 해리 언니?
어, 현해리.
현씨야?
어.
해리님. 왜 에어포스를 좋아해?
너가.
아, 에어포스.
어.
<laughs> 아, 담가도 된대?
<laughs>
근데 걷는 건 안 되지.
담가볼래? 아, 건넨 건 안 돼? 담그는 것만 돼? 우리 형 한번 담가볼까?
이해했어?
반?
뭐래?
다시 읽어볼게.
<laughs> 야, 이건 그냥 얘 밀치고 싶었던 거 아니야?
포레스트 검프인가?
포레스트 검프지 완전. 물 빠져야지.
여자의 이름 뭐였지? 뭐 어, 저거!
아, 이름 뭐지? 이름 뭐더라? 루비로.
루비루 겠냐고요.
<laughs> 너 봤잖아.
지금 모든 사람들이 갑자기 여기 이 spot이 됐어요. 이 아저씨 때문에. 이렇게 쏘아 나와 이렇게 하고 왜냐? 이렇게 찍었을 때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지금.
개잘 나왔죠?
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네. 아저씨가 하는 이유가 있네.
잘 나왔네 이거. Oh my god.
아저씨가 하는 이유가 있었다.
쩐다 근데.
오, 오.
아, 저기 뒤에 뭐가 있네. 이거 그 바퀴, 아니, 발.
우와, 우와, 우와. 진기명기다, 진기명기.
꺾였다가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졌어.
우와.
애들아 일로 와봐. 여기 링컨 잘 하면 돼.
노을 대박 열려. 미쳤다.
우와. 쉽다 이제.
아니.
낫지 않나?
아, 세로캠에서 나와요.
응, 그거 훨씬 예뻐. 깔끔하고.
하, 하, 하. <laughs> 어, 나 불렀어. <laughs> 찍고 계시나요? 쉽다고요.
Sí, hay muchos entrenadores de Corea en mi país. Allá hay cuatro equipos que tienen academia. Yo le decía que el continente asiático es muy...
이국적인 새들이 많아. 너무 좋아. 동부 지역에 대해 더 알고 싶어.
아, 그치.
Yeah.
아니, 동남아시아야? 동아시아.
동아시아지. 아, 맞네. 우리 저번 어제 봤던 그거네. 밖에서 봤던.
이거 구텐베르크 성경이다, 얘들아. 구텐베르크가 누구냐면 인쇄기 만든 사람 아닌가? 그 최초의 인쇄기 만든 사람이 구텐베르크거든? 그걸로 아마 처음 찍은 성경일 거야.
어, 대박이다. 근데 어떻게 읽을까?
사진 찍어야지, 이거는.
일단 영어.
라고 이야기를 한 거지.
이거
Center of the library is on the ground floor, the first floor,
이거 보관용, 이거
음,
on the first floor in the Great Hall.
보관용이다.
We're on the second floor right
그런 거 같은데. 명언 적혀 있던데? 토마스 제퍼슨 명언? I cannot live without books.
그럼 난 도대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지?
잘 살았지.
들어봐봐.
now.
Hi.
Where are you from?
We're from South Korea. 근데 누구시지?
You have a question?
No, just saying hi. <laughs>
Okay.
Hey.
Can I ask who you are?
I'm Mike.
You're Mike.
Hi.
I'm a volunteer,
Uh-huh.
Oh.
what's known as a docent. I'm just here mainly to talk about Jefferson's Library, which is the exhibit you're in right now.
아. 아.
Style architecture.
Mm.
맞네. Right.
It was nice meeting you. <laughs> Bye.
Nice meeting you. Enjoy the rest of your visit.
Thank you.
들이랑
언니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올라가? 올라가?
응.
위에 층이 또 있어?
아, 말을 못 알아듣네.
그런 것 같아.
음.
어디?
Never mind.
이쁘죠? 겠냐고.
무슨 초콜릿이지?
무슨 초콜릿?
That
던져봐.
던져!
오.
오,
차가워? 차가워? 아니.
얼음 차가워?
물이 차갑냐고. 물이 얼으면 당연히 차갑겠지.
그치, 얼음 차갑지.
또 해봐.
차 없는 쪽으로지. 이름 뭐였지?
이렇게 둘만 있는 시간도 너무너무 오랜만이다.
좋다.
좋다. <laughs> 하루에 한 시간도 안 되겠지만
네, 방에 있을 때는.
마치 방에 있을 때 빼고 밖에서 이렇게 할 때는 10분 있으려나 다 앞에서 같이 있는 게.
없죠.
하지만 이렇게 1분을 채워간다. 빨리 <laughs> 디즈니 2편 왜 안 보지 사람들이? 어? 홍보를 좀 잘못했어. 내가 너무 살짝 막 홍보 미스였다.
공부 잘했어?
미스였어.
조회수 몇인지 봐?
홍보가 더 기가 막혀. 홍보가 기가 막혀.
보자. 분발하셔야 되겠어요.
다시 올리는 것도 너무 웃기지 않을까? <laughs> 아, 춤추는 거 다시 올려?
다시 올려, 언니 충분히.
아, 근데 지금 스토리가 아주 폭파하기 일보 직전이어가지고 오늘 화장을 좀 빡세게 했더니만 뭐 그래도 봐줄만은 하네요.
중구난방인.
겠냐고. 그냥 이쁜 거지. <laughs>
Oh my god. 이거 볼래?
뭐야 이 마동석은. <laughs> 이 마동석 뭐임? 뭐야? 마동석이잖아 그냥. <laughs> 성질 들어. 들어. 성질 들어. 귀여워.
귀여워. 그라운드 플로어가 아닌가 우리? 아, 아니다. 우리 여기다. 아까 60, 70 몇 도 보고
80, 93도 보지 않았을까? 응?
이것도 보고 50 몇 도 보고 우리 여기네, 로툰다.
아, 그럼 거의 여기를 다 본 거다. 아,
열려 이거 일반인한테. 누가 알람 소리를 내었는가?
누구인가? 누가 미술관에서 알람 소리, 누가 미술관에서.
어? 몰라. 어디 앉아 있겠지 뭐. 우리도 계속 앉아 있고 걔도 계속 앉아 있으면 걔 못 찾는겨.
<laughs> 둘 중 한 명은 돌아다녀야 되는데.
<laughs> 찾아가야지. 내가 갔다 올게.
저 아니면 걔한테 뺏으래.
어? 저 아니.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그림을 좋아하지 않는 자의 최후지 이런 게.
뭐 에어컨 꽂고 잘하네.
딱 좋아, 딱 좋아.
애들이 미술관에 흥미가 없습니다.
노잼이지, 애들한테. <laughs>
애들한테 너무 재미. 저도 20살 때는 너무 재미없었는데 왜 지금은 재밌지?
나도 좋아한 지 얼마 안 돼.
어우, 두근대노.
말투 킹받아. 근데 저분도 일단 외국, 저기 뭐야, 미국인이 아니라는 걸.
Can you throw this away, please? 아,
No, I asked strawberry milkshake. Not this.
Strawberry?
Yeah, strawberry milkshake.
Oh, sorry.
Not this one. <laughs> Thank you.
Can you throw this away, please?
Hả?
Can you throw this away, please? Throw this away, please.
Can you throw this away, please?
Đó chẳng hiểu.
Trash can?
Look.
Thank you. 왜 말 안 들어, 안 돼?
야, 미국 사람 아니라 그랬잖아. <laughs> 여기서 V하고 사진 찍긴 좀 그렇지 않나?
우리가 이 자유를 잘 생각을 해야 어떻게 얻은 자유?
그렇지. 얘들아, 저거 읽어봐.
Freedom is not free.
Freedom is not free.
Freedom이 무슨 뜻이야?
자유.
자유는 not free.
영화도 쓰는 거야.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아니다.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겠지.
저 팻말에 뭐라 적힌지 모르겠지만 일단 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